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마름모에서 에이비씨디, 마름모 에이비씨디에서 각 A가 백십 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각이 백십 도일 때, 그 다음에 각 X 더하기 각 Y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마름모의 성질을 한번 복습하고 다시 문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마름모의 정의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길이가 같아야 되는 게 마름모의 정의고요. 마름모의 성질에는 어떤 성질이냐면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이 등분합니다. 그러면 에이오의 길이, 오씨의 길이가 서로 같고요. 그 다음에 비오의 길이, 오디의 길이가 같은데 여기가 반드시 수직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아셔야 되는 것이 마름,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기 위한 조건은요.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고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 이 조건을 만족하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는 거죠. 자, 문제로 돌아와서 자, 마름모의 네 변의 길이는 다 같아요. 그럼 에이비의 길이, 에이디의 길이가 서로 같아야 됩니다. 에이비의 길이, 에이디의 길이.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디가 뭐가 되는 거야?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백십 도니까 여기도 X각이 돼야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가 Y니까 여기도 Y가 되는 거죠. <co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살펴보면 평행사변에서 어떤 성질이 있었어요? 여기 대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마름모도 대각의 크기는 같아야 됩니다. 여기가 몇 도가 돼야 돼? 백십 도라는 각을 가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 삼각형 여기에서 X각은 얼마를 가져야 돼요? 삼십오 도, 삼십오 도를 가져야겠네요. 그쵸? 여기가 백십 도니까 백팔십에서 백십 도를 빼니까 칠십 도가 돼서 엑스엑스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하나의 각이 삼십오 도가 되는 거고요. 이 Y도 같은 방법으로 하면 삼십오 도가 되겠죠. X 더하기 Y는 그래서 칠십 도가 되더라라는 것을 여러분 찾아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